자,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투 데드파이어. 자, 옵시디안 엔터테인먼트. 게임 개선을 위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원격 보고 기능을 사용하면 거절한다, 애송이. 자, 메타크리틱 팔십구 점의 명작. 그리고 일 편이 되게 많이 수상을. 야, 왜 클릭이 안 돼? 어, 됐다. 야, 솔직히 전사는 드워프 아니야? 방패 특화 이거 해야겠다. 불괴. 드워프 역해인데 초상화를 아니야. 드워프 역해가 어, 딱 봐도 드워프 역해. <laughs> 이름 뭘로 하냐? 드워프 역해 어울리는 이름 뭐 있지? 아니, 샛별이 체력 낮다 아주. 그냥 다 고용하면 되겠지? 아, 밥을 많이 먹는구나 또. 이러면 지금 생성한 샛별이를 빼자고? 어떻게 샛별이한테 그럴 수가 있어? 너무한 거 아니야? 샛별이한테 왜 그래? 밥 좀 먹을 수 있는 거지. 몹들이 그거였구만. 어? 김샛별 드워프 여사제야. 드워프 여사제 캐릭터 만들었다. 힐을 안 하고 총을 쏘는 걸 좋아해. 여사제 캐릭터 만들었다.